네, 안녕하세요. 닥치고TV입니다. 오늘은 4월 5일입니다. 지금 제2농장에 와 있는데 대봉 감들이 이렇게 새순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올해는 그나마 날씨가 춥지가 않아서 냉해 피해는 받지는 않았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이맘때 영하권으로 떨어져 가지고 냉해 피해를 많이 받아 가지고 수확을 많이 못했는데 올해는 그나마 좀 날씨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제가 감나무 세 그루를 다 베놨는데 이쪽에는 차후에 좋은 저장고를 지금 이쪽에다가 질 위치를 좀 잡아놓고 있습니다. 오늘 벚꽃들이 아주 만개해 가지고 영상에 한번 담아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너무 벚꽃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흔한 꽃이다 보니 이렇게 새삼스럽게 느껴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벚꽃 장관입니다. 지금 오늘이 금요일인데 토요일, 일요일, 내일 모레까지 절정을 이루고 이제 벚꽃이 다 휘날리면서 떨어질 것 같네요.
난 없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저 앞쪽에가 지금 백양사 가는 길입니다. 물도 지금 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들이 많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 백양사에 오셔가지고 이 벚꽃들이 떨어지기 전에 한번 벚꽃 구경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닥치고TV를 감상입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